중소벤처기업부는 17일 동반성장위원회에서 대기업과 중소기업 업계가 참여하는 납품단가 연동제 TF 대중소기업 회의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는 중기부 장관 주재로 납품단가 연동제에 대한 업계의 현장감 있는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그다음에 중소기업계 애로사항 건의, 중기부의 납품단가 연동제.
또한 중소기업계의 숙원과제인 납품단가 연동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납품단가 연동제에 대한 이슈는 14년 전인 2008년도에 처음으로 중소기업들로부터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 관련된 법이 발의된 이후로 지금까지 진행 사항이 좀 더딘 상황입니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전년 대비 원자재 가격은 한 47.6% 상승한 반면에 납품 대금은 한 10.2% 정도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차이만큼이 고스란히 중소기업의 피해로 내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납품단가 연동제에 대한 부분은 조금 강력한 어떤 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도 형성되어야 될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그 앞에 중소벤처기업부가 좀 앞장을 서려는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회의에는 레미콘, 철강, 플라스틱 등 원자재 가격 급등의 영향을 많이 받는 중소기업 대표들이 참여해 업계의 현황과 애로사항을 건의했습니다.
이 부분이 꼭 중소기업만 유리한 것도 아니고 대기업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적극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오늘 허심탄회한 대화를 저도 많이 좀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뭐 좀 충분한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포스코, LG전자 등 대기업의 참석자들은 자체적으로 협력업체들과 실행하고 있는 납품단가 연동 사례를 공유하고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중기부는 앞으로 납품단가 연동제 도입 방안 마련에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이번 회의를 시작으로 현장의 의견을 들어 납품단가 연동제를 정밀하게 설계하기 위한 전문가 참여 TF 회의를 개최하고 납품단가 연동제 도입을 위한 상생협력법 개정 전에 납품단가 연동 조항이 포함된 표준 약정서와 가이드북을 작성 보급하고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